자, 여론조사. 하루가 멀다고 여론조사가 <laughs> 우리끼리 나와가지고.
네.
자,
이제는 여론조사 중요해진 시점이 됐습니다.
박시영 대표 안녕하십니까.
예. 네, 반갑습니다.
자, 월요일날 했는데 수요일 또 합니다. 예, 금요일 또 하겠지. 왜냐면 우리는 매일 천씩 하고 있고요.
네.
예, 그리고 15,000 매주 하고 있으니까, 예, 오늘도 1,000 들어가고 내일도 1,000 들어가고 모레도 1,000 들어갑니다.
예, 그렇습니다.
전화 면접 조사 돌아가고.
이게 원래 이제 이 시점쯤 되면 가스라이팅이 또 시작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론조사 꽃이 중요하죠.
저희 것만 보시면 되는데 저희는 딴 데는 일주일에 한 번 1,000 하잖아요.
예.
우리는 매일 1,000씩 하고 있어요. 매일.
그리고요, 요즘에 이제 중앙 여론조사 심의위원회에 들어가면 각 조사 결과를 볼 수가 있잖아요. 유심히 보셔야 할 게 조사 시간대가 확인이 됩니다. 이제는.
그렇지.
그러면 낮에 끝나는 조사도 있고요. 저녁 늦게까지 하는 조사, 이 시간대를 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럼 여론조사 꽃과 다른 조사가 왜 차이가 나는지를 극명하게 드러날 수 있습니다.
예. 저희는 저녁 때까지도 합니다.
네, 보통 이번 조사도 9시 반까지 저녁 1시부터 9시 반까지 했거든요.
예.
마지막 날만 1시에 3시 반, 3시까지 했는데 비싸기도 하고 그런데 정확합니다.
저녁까지 하면 비싸거든요. 예.
왜냐하면 직장인들이 편하게 응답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주말도 합니다. 저희는.
네.
주중에도 하고 주말도 하고 오전에도 하고 저녁에도 하고 밤에도 하고
직원들의 얼굴이 누렇게 떴습니다. <laughs>
그리고 월요일도 하고 화요일도 하고 수요일도 하고 목요일도 하고 금요일도 하고 토요일도 합니다. 저희는.
그런데 이번 조사에서도 진보 표집이 24.7이 나왔는데 보수가 28.9가 나왔어요. 보수가 더 많이 잡힙니다.
그러니까 저희 조사에 보수 표집이 더 잡히고 이게 이제 시점이 중요한데 5월 10일부터 5월 13일까지 했어요.
여론조사 꽃도. 네. 예. 그렇습니다.
5월 10일이 토요일이거든요.
네.
토요일이 한덕수로 교체 난리법석 떨 그날입니다.
그렇죠. 그날입니다. 네.
그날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날 이제 다시 김문수로 돌아왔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국민의힘이 예기치 않은 컨벤션 효과가 발생했을 때예요.
엄청났죠.
조회수가 굉장히 많이
네, 모든 방송에 다 보도했으니까
검색어 한덕수, 김문수가 크게 올라갔을 때죠.
약간의 김문수 동정론도 조금 있었고요.
그래서 그런 게 잡힙니다. 우리가 이걸 시작할 때만 해도 그 조사를 선거에 넣을 때만 해도 한덕수, 김문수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우리 둘 다 돌렸거든요.
네.
그때.
예, 예, 예.
근데 이제 후반에 그러니까 일요일부터는 사실상 한덕수는 사라졌으니까 예, 그런 거 감안해서 보시는데 저희 거 띄워봐 주세요.
네. 지지도가 빠지죠. 예. 네.
저희 거를 보시면 정당 지지율을 보면
일단 정당 지지도 먼저 보면 민주당이 49.3이 나왔는데 한 주 전에 비해서 3.3%포인트가 빠지고요.
이게 이제 컨벤션 효과예요.
국민의힘은 0.6. 그렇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르지는 않았어요.
네.
0.6 올랐습니다. 36.2.
빠진 것이 이날 우리가 국민의힘의 검색어가 확 올라갈 토, 일, 월, 화를 했단 말이죠.
그리고 개혁신당이 좀 소폭 올랐습니다.
예.
2.1이 올라서 6.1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2.7 하락했어요. 예, 2.7 하락했고
아니 3.
아, 2.7이네요.
2.7이야, 2.7.
예, 맞습니다.
예, 2.7 하락했고 국민의힘이 0.6 상승했고 15,000명입니다.
2.7. 예. 0.6 상승하고요. 개혁신당이 2.1. 네.
딴 데 1,000명 하는데 우리 15,000명 한 거예요.
여기서 대구 경북이 민주당 33.8 기록했고요.
예.
적극 투표층만 놓고 보면 민주당이 51.7로 더 올라갑니다. 국민의힘은 35.2. 차이가 더 벌어지죠.
자, 요것이 이제 제가 보기에는 국민의힘의 그 컨벤션 효과가 최대치였을 텐데 한덕수, 김문수 이벤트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보다 큰 이벤트가 어디 있어요.
예, 예. 그러면 예.
예, 24시간. 그 기간이 포함된 여론조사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수가 더 한 4% 5% 더 잡히기도 했고 우리 ARS 조사에
예, 부울경도 43.5 민주당, 국민의힘 43.4 초박빙 상태고요. 충청권이 민주당 47.8, 국민의힘 36.8, 서울이 민주당 46.6, 국민의힘 37.3으로 서울에서도 민주당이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15,000명 정도 되면 지역별 세부 데이터도 굉장히 중요한 자료입니다.
아, 굉장히 중요한 자리.
예.
네, 20대 남성은 정말 이제 국민의힘과 개혁신당이 굉장히 앞서고 있고요.
예.
민주당이 조금 뒤처집니다만 나머지 계층들은 뭐 상당히 민주당이 크게 앞서고 있고 50대까지 60대가 민주당 43.6, 국민의힘 47.7 초박빙 상태입니다.
이게 저희가 게다가 RDD가 아니라 RDD라면 얼마 안 나와요.
RDD는 좀 정확도 떨어진다고 봐야 합니다.
예, RDD가 아니고 저희는 비싼 가상번호 사가지고 15,000개의 가상번호를 산 것은 역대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깜짝 놀라더라고.
휴대폰 가상번호죠. 예, 예, 예.
예.
이거는 다 이제 구독자들의 힘.
예. 망해버릴 거야. <laughs> 다 하고 이거 다 하면 우리 10억 씁니다. 자, 망해버릴 거야.
네,
자, 정권 교체도 더블 스코어 유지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전히 유지되고
압도적입니다. 예, 예,
그다음에 대선 후보, 대선주자 선호도 이제 이게 한덕수 이름이 들어가는 마지막일 것 같은데 이때 징후가 보이죠, 완전히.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문수, 한덕수가 뒤집어졌어요.
뒤집어졌습니다. 김문수가 한 8.4 올랐는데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 이재명 대표는 50%를 돌파했습니다. 지난주에도 돌파했고요. 소폭 2.2%포인트 하락은 했지만 여전히 50.1 굳건합니다.
우리가 처음 이 조사를 설계했을 때는 한덕수, 김문수 결정되지 않아가지고, 근데 이 조사하는 과정에서 그 실제 전당원 투표에서도 뒤집어졌잖아요.
그렇습니다.
그게 체크가 됩니다. 뒤집어졌어요.
이준석이 조금 올랐습니다. 2.4 올랐는데 주로 20, 30대 남성, 20대 남성, 30대 남성에서 좀 많이 올랐습니다.
예, 표가 좀 올랐고. 자, 그리고 다 필요 없고.
가상 양자 대결 이재명 김문수를 한번 볼까요?
자, 가상 양자 대결로 바로 넘어가죠, 이제.
예, 이재명 51.9, 김문수 26.7, 거의 두 배 차이 납니다.
네. 이게 15,000명 돌려봤더니 나온 거예요.
예,
이게 그 지금 나오고 있는 그 어떤 조사보다 이게 정확한 겁니다. 예, 15,000명 해봤더니 더블 스코어구나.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적극 투표층이 더 벌어져요.
이게
이재명 대표가 54.4, 김문수 26.5로 더 벌어집니다. 적극 투표층에서.
그래서 최근에 다른 한 조사에서 이게 뭐 30% 후반대까지 나온 거 있잖아요.
예.
그렇게까지 결집 안 됐습니다.
네, 그 조사가 뭐 언론이 엄청 띄웠어요.
저희가 해보니까.
왜냐하면 김문수 후보 확정 이후에 최초 조사라고 해서 <laughs>
예. 이게 최초. 이게 제대로 된 최초예요. 예.
한길리서치 글로벌 이코노믹 조사를 많이 띄웠죠.
예.
이재명 49.5, 김문수 38.2.
10%밖에 차이 안 난다.
예, 11일, 12일 조사했는데 이건 RDD 조사했어요.
이걸 띄웠는데
휴대폰 가상번호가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예, 알리 조사고 샘플도 적어요.
예.
저희는 그 기간 포함하여 더 길게 조사했고 15,000명 가상번호로 제일 비싼 걸로 해봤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네. 여기서 대구 경북이 36.4가 나왔는데요.
아니 이거 이 화면 말고 예, 이 화면 이렇게
36.4가 나왔는데 이재명 대표가 경북만 따로 떼놓고 보잖아요. 경북만.
예.
왜냐면 15,000명이니까 경북만 따로 떼놓고 분석에도 의미가 있는데 이재명 38, 김문수 35가 나왔어요.
그렇죠.
경북에서.
대구 경북. 대구에서는 집니다.
예.
근데 대구 경북으로 넓히잖아요.
예.
전체적으로.
예.
지금 박빙 우세예요.
<laughs> 예. 예, 그런 상황이 됐고요. 뭐 충청권, 서울 다 압도하고 있고 전반적으로 보면 20대 남성에서만 좀 그 세 분이 거의 초박빙입니다. 왜냐하면 이준석이 30.2, 김문수 29.8, 이재명 28.3이 나왔는데 20대 여성에서는 이재명 63.1 압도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난 대선 때부터 남녀 갈라치기 전술 전략이 있었잖아요.
김문수 19.9. 예. 예. 예.
보수에서.
이준석이 패착이죠.
그것이 그 저주로 돌아올 것이다. 그때도 얘기했었거든요.
예. 예.
그렇게 해서 20대 남성 일부를 가져갈 수는 있는데, 뭐 페미 전략이나 기타 등등으로 가져갈 수는 있는데, 그 20대 남성층을 그렇게 가져간 것의 2배, 3배를 뺏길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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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20대 여성에서.
맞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20대 남성에서는 지금 3분할 정도 됐거든요.
그렇죠. 서로 세가 예, 3분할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1% 차이로 이재명, 김문수, 이준석이 됐어요.
예. 네.
그런데 여성에서 압도적이잖아요, 이재명이.
63.1.
그리고 여성에서 이준석 10%도 안 나옵니다.
9.1.
20대에서.
예. 10%도 안 나와요.
이 세대하고 같이 하는 거 아닙니까, 쭉.
네, 30대 여성도 똑같아요. 10%도 안 납니다.
그러니까 제 말은 이 20대 여성을 유권자층으로 계속 가져가야 되잖아요, 이준석은.
예. 네. 예.
그러니까 바보 같은 짓을 한 거예요.
그 여성 투표율이 더 높습니다.
이 세대의 여성 투표율이 더 높을 뿐만 아니라 이 세대는 남성에서 얻은 것을 2배, 3배로 상쇄시키도 남을 정도로 비호감을 쌓았어요.
예. 맞습니다.
그 바보 같은 전략이지.
예.
선거 전략으로도.
근데 이제 김문수는 그만큼 이준석을 어떻게 하면 이준석 후보를 단일화할 건가 이게 그 고민이 되는 지점이 20, 30대 남성층에서 전혀 김문수 후보가 큰 뭐랄까 매력이 없기 때문에 그 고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매력이 없어요.
계속적으로.
20대 남성에서만 이준석 후보가 그리고 보수가 힘을 좀 발휘하는데 그 전략은 잘못된 전략이다.
네.
20대 여성의 반발심을 크게 샀고 그건 고스란히 30대 여성에서 이어지고 그 여성 전반의 이재명 후보 지지율이 훨씬 강한 그리고 이 세대는 앞으로 50년 동안 투표할 거 아니에요.
네. 네. <laughs> 그렇죠.
어떻게 하려고 그래.
<laughs> 그리고 흥미로운 거는 대구 경북만 한길리서치 매일신문에서 한 1,000명 조사를 12일, 13일 날 했는데요.
네.
거기서도 이재명 대표, 그러니까 1,000명 조사 쓰는 거 의미 있죠. 이재명 대표가 30.9, 30% 넘겼습니다. 김문수 53.1.
그러니까 지난 대선에서 21% 얻었거든요.
대구에서 21, 경북에서 23을 얻었는데 이번에 30% 돌파할 것 같습니다.
네.
이재명 대표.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예.
30% 돌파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전국적으로 보면 55%를 넘길 수 있느냐, 압승할 수 있느냐. 그다음에 대구 경북에서 30% 과연 돌파할 수 있느냐. 이게 이제 관심 사안인 것 같습니다.
저희 설계할 때는 한덕수 김문수 결정이 안 된 상황이었고 조사 시작하면서 이제 이게 바뀌었는데 그래서 설계에서는 한덕수가 들어가서 마지막 한덕수 양자 대결 조사가 이게 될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수치가 들어가긴 들어갔거든요.
네, 네, 네. 예. 네.
해보면 그때 그 주말 사이에 된 게 분명해요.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전반적으로 너무 무리한 짓을 해가지고 그 전당원 투표에서도 뒤집었으니까.
예. 네.
예.
한국갤럽, 뭐 뉴스원 조사, 엠브레이 퍼블릭, YTN 조사 이런 게 이제 계속 발표가 됐는데 조사 시간대 한번 잘 확인해 보시면 여론조사 꽃과 왜 차이가 나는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저희 여론조사 저 꽃의 차이점은 이제 숫자가 압도적이고 그걸 전부 다 가상번호 제일 비싼 걸로 하고 그리고 매일 하고 매일 1,000명씩 합니다.
네. 네. 네.
예, 미친 거지.
정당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laughs> 매일 1,000명씩 하고 그리고 저녁도 합니다.
예.
저희는.
예.
그리고 주말도 하고 또 한 가지 우리는 콜백도 합니다.
콜백도 하죠. 이게 중요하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화 안 받는 분한테 동일한 사람한테 한 번 더 전화하고 한 번 더 전화하고.
예, 그분들이 이제 짜증내죠.
예.
짜증내는데 그리고 이제 상담원들이 굉장히 피로하게 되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아, 내가 전화 안 받는데 왜 또 전화했어 하게 되니까.
시간도 늦어지고. 그렇지. 왜냐하면 다른 사람으로 하면 빨리빨리 조사가 끝나는데.
그렇지. 우리는 콜백을 해요.
예.
왜냐하면 여론조사 교과서에 그렇게 돼 있어요. 콜백하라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도 여론조사는 안 받지만 투표를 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여론까지 파악을 해야 된다.
이 정도 되면요. 한국 조사학회 이런 데에서 표창장을 줘야 합니다.
저도
교과서대로 하고 있는 여론조사.
교과서에 써 있는 대로 하거든요.
예.
근데 그게 비용이 많이 들고 시간이 많이 들고 조사의 피로도가 높아요.
네.
그래서 잘 그렇게 안 하는데 저희는 교과서에서 하라는 대로 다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늘의 시사점은 김문수 후보의 동정론은 거의 없다. 일지 않았다.
네.
판은 변하지 않았다.
이번 주 지금도 저희가 1,000명 조사 계속하고 있는데 이번 주 UK 나오면 그 확인해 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전화면접 조사니까요. 네.
예, 그 확인해 줄 것 같고 저희가 ARS하고 전화면접이 또 특징적으로 잡아내는 게 달라가지고 둘 다 돌리거든요.
네.
딴 거 볼 필요 없습니다. 저희 조사 다 얘기하고 있다.
예.
<laughs> 다 15,000명 했던 이만큼이다.
예.
예. 이만큼이고 이 조사 우리 조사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오더라고 다들 이제.
예. 다른데 전화면접 조사 비슷하게 나옵니다.
여론조사 꽃이 저희가 작정하고 조사하고 있기 때문에 딴 데 보실 필요 없어요. 참고만 하세요.
네.
예. 이번 주 15,000명은 이렇습니다. 내일 모레 6,000명짜리 또 나옵니다. 예.
네.
그때 다시 보아요.
네, 고맙습니다.
끝.